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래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시민 갤러리예요.
음, 음,
그 작품들이 우리 저 시에 그 미술협회 작가들이 다 자기 작품들 전시한 거예요.
음,
이거 다 파는 겁니다. 팔렸어요.
아,
그래서 제가 주기적으로 우리 저 우리 시, 우리 세종 관내 작가분들 작품 여기다 쭉 전시하고, 외국 대사나 장관님들 오시면 이렇게 설명을 하고 하나 사가라고 막 제가 종용을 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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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세일즈를 하시고 계시구나.
<laughs> 예, 그래서
아, 작가들한테, 아니, 뭐, 그렇게 해주시는 것 자체가 많이 팔리고 마는 것보다 엄청나게 힘이 되겠는데.
예, 그래요. 갤러리예요. 그래서 제가 막 옆구리를 찔렀더니 하나 사갔어요.
네.
근데 자기도 갤러리 만든다고 그러는데 이 작품이 좋겠다 해가지고 그랬는데 여기 저, 이 뭐 가구도 다 똑같아요.
음,
다 작품들이고, 어, 이제 주기적으로 바꾸려고 그래요.
음, 음.
교육감님도 하나 사십시오.
교육청에 둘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아까 참 여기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대접받는 느낌이다. 왜냐하면 교육청에 이런 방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 그런데 실제로 이런 저 가구 이런 것들도 저, 정례적으로 바꾸실 게 아니라 정례적으로 이렇게 교체할 수 있게 세일즈를 혼자 하시지 말고 실장님, 부장님께서 도와주셔야
<laughs> 아니, 프랑스 대사관의 작품들을 이렇게 전시를 전시관에 걸어놨어요.
음, 음,
그리고 대사가 오는 손님들한테 설명을 해요. 역시 프랑스답다 싶었는데.
음, 저 그림처럼 우리 예고 아이들 작품을 쭉 걸어놓은 학생들 작품.
예. 예. 아, 언제 예고애들 특별 갤러리를 한번 할까?
네, 그런 걸.
예, 그건
애들 작품이 꽤 수준이 있습니다.
괜찮겠다. 어? 우리가 분기별로 이 좀 작품을 좀, 왜냐면 여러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어, 그렇게 하는데 우리 예고 학생들, 어, 그것도 좋겠네.
네.
우리가 앞으로 교육청하고 저희들하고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합니다. 요번에 이제 업무 협약을 통해서 같이 추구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교육감님께서 이렇게 흔쾌하게 승낙을 해주시고 이렇게 했고, 해주시고 하는 것은 이제까지도 잘 되어왔지만 더욱 잘 되게 하는 전기로 삼는 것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교육장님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세종의 아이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참 또 고마운 일입니다. 세종시의 발전을 위해서도 더 긴밀히 협의하고 지혜를 모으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교육발전 특구 시범사업, 세종형 늘봄학교 조성은 우리 세종교육은 말할 것도 없고 세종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을 다 자주들 쓰는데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모두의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하겠지요. 어, 시청에서 추진하는 전국 어린이 한글 대왕 선발대회와 신규 교육시설 조성 사업, 그리고 정원의, 정원 속의 도시 세종과 관련해서도 우리 교육청에서 적극 협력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함께 풀어야 할 현안들이 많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비해야 될 세종시법을 포함해서 법과 제도도 있고 다음 국회가 열면 공동으로 힘을 발휘해서 풀어가야 할 과제들도 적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행사를 통해 세종시와 세종시 교육청이 향후 협력해 나갈 협력사항에 대해 간단히 보고드리겠습니다. 제이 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총 다섯 개 분야에 대해 양 기관이 협력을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한글사랑 미래인재 육성을 위한 협력입니다. 세종시가 개최 추진 중인 전국 어린이 한글대왕 선발대회 유지, 유치 및 개최 양 기관은 적극 협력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미래인재 육성 시설 조성을 위한 협력입니다. 시가 장군면에 조성하고 있는 공공시설 복합단지 내 네 개 블록에 교육청이 국제교육원 등 미래인재 육성을 위한 신규 교육시설을 조성할 수 있도록 양 기관이 적극 협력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정원 속의 도시 세종 조성을 위한 협력입니다. 세종시는 뛰어난 정원 인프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개최 등 정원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단순 도시의 아름다운 정원이 아니라 정원 속의 도시를 지향하고 있는 만큼 양 기관이 학교 정원을 조성하는 등에 협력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로 세종형 늘봄학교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협력입니다. 정부 국정과제로 추진 중인 늘봄학교 정책에 대해 양 기관이 적극 협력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발전특구 시범사업 지정 및 운영을 위한 협력입니다. 양 기관은 현재 세종시 교육발전특구 지정 신청에 대비하여 기본 구상 등을 위한 연구 용역을 공동 수행하고 있습니다. 양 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모든 역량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교육발전특구 지정을 위해 적극 협력하고자 합니다.
하나하나가 고비고비 넘기는데 이제 그 원인을 제가 생각해 보면 아무도 안 한 거를 해보다 보니까 누구든지 이게 확신을 못 갖는 거예요. 이게 될까 말까.
우리는 지금 공사 중이요. 이천삼십 년까지 만들어가는 도시하고 이미 해가지고 몇십 년 지난 도시하고 왜 그 형평성을 얘기해. 근데 또 안 그럴 수도 없는 또 그런 또 사정이 있을 텐데.
아? 또 한글로 그건 꼭 필요하다고 봐요.
음.
근데 그게 안 움직이네. 아주.
네.
예.
수고했어요. 아이고, 여름이네, 큰일 났다.